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비즈니스, 테크, 인문 쪽으로 글을 쓰고 있는 작가 이시한입니다. 카페 같은 데서 읽고 있으면요, 폼은 정말 나는 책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정말 읽기 어렵습니다. 독서 능력이 상당하다 싶은 자신감이 있으신 분이 아니라면 이걸 책으로 보시라고 권하기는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이게 괜히 시도했다가 이 독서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길 수가 있는 책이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사실 이렇게 엄살을 좀 떨고 있는데 그럴만하다 싶은 책이기도 해요. 역사를 기록하는 그 시초에는요, 크게 두 인물이 이야기가 됩니다. 역사를 저술한 헤로도토스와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을 저술한 투퀴디데스, 이렇게 두 사람이죠. 헤로도토스가 해석하는 역사라면요, 투퀴디데스는 사실적인 역사를 지향합니다. 이렇게 지향점이 달랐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실증적, 과학적 역사관의 창시자로 불리는 투퀴디데스의 책, 바로 펠레폰네소스 전쟁사입니다. 진짜 있어 보이는 책이죠. 이 책이 제가 있어 보이는 책이라고 했잖아요. 진짜 이 책을 더 있어 보이게 하는 요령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책의 겉표지가 이렇게 좀 있어 보이게 했는데 이거를 벗기잖아요. 벗기면은 이렇게 빨간색 안에 속살이 드러납니다. 약간이 아니라 이렇게 대놓고 금박으로 영어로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얼핏 이렇게 들고 걸으면 이거 영어로 된 원서처럼 보여요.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면, 야, 이게 멀리서 지금 뒤에 이제 캠퍼스 배경인데 이렇게 딱 갖고 다니잖아요. 좀 있어 보이는 책, 예, 원서 같은 그런 책, 예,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표지를 벗기고 다닐 것을 추천합니다. 이 책은요, 기원전 431년부터 기원전 404년까지 27년에 걸쳐 일어난 펠레폰네소스 전쟁을 8권의 역사책으로 기록한 책이에요. 펠레폰네스 전쟁사라고 하죠. 투키디데스는 아테네의 장군으로 전쟁에 참여했다가 패배의 책임을 지고 추방당한 뒤에 그리스 전역을 돌면서 이 책을 저술합니다. 펠레폰네스 전쟁은요, 스파르타와 아테네의 싸움이에요. 그런데 이 전쟁이 있기 전에 먼저 존재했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기원전 5세기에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포함한 그리스 연합, 이 그리스 연합이 페르시아와 치렀던 전쟁이에요. 당시에는 페르시아가 굉장한 강대국이었어요. 영화 300에서 나는 관대하다 이렇게 외치던 왕이 바로 페르시아의 왕이었고요. 페르시아가 그리스 지역에 쳐들어와서 그 페르시아군을 막아내고자 그리스 연합군들이 뭉쳤고요. 그때 그리스 연합군의 주축이 스파르타였던 겁니다. 300의 배경이 바로 이 전쟁이었죠. 다행히 그리스 연합은 페르시아를 물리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아테네가 신흥 강국으로 떠오르게 돼요.
원래 이 지역의 맹주는 스파르타였는데 아테네의 세력이 강력해지니까 스파르타는 견제에 들어갑니다. 그리스 지역의 수많은 도시국가들은 이 두 세력과 동맹으로 엮이면서요, 그리스가 아테네 동맹과 스파르타 동맹의 두 조각으로 나뉘게 돼요. 이건 마치 오늘날 전 세계가 미국과 중국의 양강체제 아래서 어느 나라와 더 밀접한 외교관계를 형성할지 강요받는 상황과 좀 비슷하죠. 그래서 지금 이 책이 관심을 받는 건데요. 두 양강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외교 정책에 힌트를 줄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파르타가 귀족정이었다면 아테네는 민주정이었습니다. 두 나라는 근본적으로 정치정의 차이가 있었고요. 그리고 스파르타는 비옥한 토지를 바탕으로 육지전에 강했어요. 그런데 아테네는 해전에 강했습니다. 스파르타는 토지에서 나는 곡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영토를 확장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아테네는 페르시아의 정복지였던 땅을 야금야금 차지하면서 활동폭을 넓히죠. 결국 아테네의 확장 정책에 열받은 스파르타가 아테네와 거하게 한판 붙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펠레폰네스 전쟁입니다. 펠레폰네스 전쟁은요, 아테네의 팽창과 이를 두려워한 스파르타가 전쟁의 원인이고요. 이 과정에서 동맹국이나 중립을 지켰던 그리스 전역의 도시국가가 전쟁에 휩쓸리면서 세계대전으로 번지게 된 거예요. 이 책에는요, 전쟁의 과정들이 차례로 서술되는데요. 책의 상당 부분이 전쟁 자체보다는요, 그 과정에서의 협상이라든가 동맹 같은 것에 대해서 더욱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군중들을 설득하는 연설이라든가 협상단으로서 상대방에게 하는 논변들이 나와 있거든요. 저는 시기상으로 봤을 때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 이 책을 상당히 벤치마킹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멜로스 협상단과 아테네인 사이의 대화는요, 오늘날에도 무력과 정의에 대한 글 중 상당히 유명한 글인데요. 멜로스인들은 만인에게 공유되는 불변의 정의에 의거해서 아테네의 항복 요구에 우리는 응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테네인들이 하는 말이요, 정의라는 게 힘 있는 자가 정하는 것이다. 약자는 힘 있는 자가 만든 정의에 순응할 때 행복과 안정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아테네인들이 한 연설에서 또 이런 말을 해요. 인간은 폭행을 당할 때보다 불의를 당할 때 더 분개하는 것 같습니다. 후자는, 그러니까 불의를 당할 때 분개하는 거예요. 후자는 대등한 자들 사이의 탈취로 간주되지만 전자, 폭행을 당할 때는요, 강자에 의한 강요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강자한테 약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논리가 사실 군주론에 흐르는 전반적인 전제와 좀 비슷하거든요. 제가 왜 군주론이 생각난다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이 책을 보다 보면요, 또한 리더의 역할에 대해서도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좋은 리더가 있고 그리고 그런 리더가 될 만한 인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 일이고 그리고 중요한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아테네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페리클레스 같은 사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페리클레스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 끝나고요, 멜로스 동맹을 통해서 아테네 제국을 세우고 아테네 지도자로서 아테네 황금시대를 열었던 인물입니다. 민중파의 지지를 받아서 민주주의를 육성한 민주정의 그 지도자라고 할 수 있죠. 정치가로서도 뛰어난 웅변가였는데요. 투키디데스는 펠로폰네스 전쟁에서 아테네가 패한 원인 중 하나로요, 페리클레스 같은 뛰어난 지도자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라고 진단을 하기도 해요. 참고로 페리클레스는 펠로폰네소스 전쟁 초기에 참여를 했거든요. 그런데 원인 모를 전염병이 돌면서 사망하게 됩니다. 페리클레스의 연설이 이 펠로폰네스 전쟁사 책 속에 많이 나오는데요. 연구자들은 페리클레스의 연설들이 오늘날 명연설들의 모체가 된 게 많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특히 2500년 전 아테네 장병들의 전모를 추도하기 위해서 연설을 했었는데요. 이 연설은 나중에 링컨의 연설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요, 처칠의 연설에 영향을 주기도 해요. 심지어 BTS의 노래에도 영향을 줍니다. 피땀 눈물이라는 BTS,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있잖아요. 이 피땀, 눈물 이런 키워드가 페리클레스의 연설에서 중요한 소재로 처음 나왔고요. 나중에 비슷한 맥락에서 처칠의 연설에서 피땀, 눈물, 노력이라는 말로 확장되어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결국 BTS 노래에도 쓰이게 되는 것이었죠. 이 책은요, 당시의 전쟁과 국제정세, 그리고 정치와 외교적인 면으로 보면 지금의 우리에게 배울 점을 많이 주는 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대중의 입장에서는요, 인간의 본성을 찌르는 문구 하나하나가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 몇천 년 전에 한 얘기가 지금도 마음에 와닿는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고 본질이겠잖아요. 인간이란 무엇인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는요, 전쟁을 겪어본 적이 없는 세대들은 전쟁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전쟁을 싫어하지 않는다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요즘 지구촌 곳곳에서 흘러나오는 전쟁 소식에 유난히 둔감해져가는 우리들에게 약간의 경종을 울리는 구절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읽은 척 책방은 투키디데스의 펠레폰네소스 전쟁사였습니다. 이거보단 이렇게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있어 보이게 탁 하는 게 더 원서 같죠? 네, 펠레폰네스 전쟁사였습니다. 댓글이나 좋아요로 시한책방에 대한 애정 표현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의 애정은 어떻게 표현하냐고요? 이렇게 영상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또 애정 표현이잖아요. 게다가 이렇게 어려운 책도 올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꾸준히 이런 식으로 애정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